반갑습니다. 저는 고신대 신학과 우병훈 교수입니다. 저는 최근에 나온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 윤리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. 영어로 Reformed Ethics라고 그러죠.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교의학, 다시 말해서 Reformed Dogmatics는 여러 해 전에 미국에서 출간되었죠. 그런데 Reformed Ethics는 올해 이천십구 년 유월에 미국에서 출간되었습니다. 존 볼트 교수가 에디팅을 했는데요. 어, 번역은 번역팀이 같이 했습니다. 앞으로 이 존 볼트 번역팀은 개혁 윤리학을 두 권 더 낼 계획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 권, 이 권, 삼 권 이렇게 세 권으로 구성된 개혁 윤리학을 낼 것이라는 말입니다. 본격적으로 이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개혁 윤리학에 대해서 서론적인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요. 하나는 이 판 꾈른이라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은, 다른 사람은 존 볼트라는 이 사람입니다. 더크 판 꾈른은 네덜란드 학자죠. 이 존 볼트 교수는 미국 칼빈 신학교에서 가르치다가 은퇴한 교의학 교수입니다. 이 판 꾈른이라는 이 학자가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윤리학 원고를 아카이브에서 발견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이 바빙크의 수기로부터 뭡니까? 이 전자 활자로 다 옮기는 일을 판 꾈른이 했습니다. 그리고, 어, 존 볼트를 비롯한 여러 번역팀 멤버들이 그것을 영어로 옮겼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 개혁윤리학의 네덜란드어판은 이천십구 년 팔월과 구월에 각각 전자문서와 종이책으로 네덜란드에서 출간될 예정입니다. 이 앞부분의 서론을 보시면 네덜란드 기독개혁교회는 천팔백팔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총회에서 헤르만 바빙크를 캄펜의 신학교수로 임명하였습니다. 그리고 바빙크는 이듬해 천팔백팔십삼 년 일월 십일에 거룩한 신학이라는 학문이라는 제목의 교수 취임 강연을 합니다.
네덜란드에서 이 교수 취임 강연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죠. 그 교수가 앞으로 어떤 점에 주안점을 두고 이 학문 활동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밝히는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바빙크는 이 거룩한 신학이라는 학문이라는 제목으로 취임 강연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바빙크는 신학을 한편으로는 그것의 그 거룩성에 초점을 맞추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이 신학의 학문성에 대해서 강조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바빙크는요, 교의학 교수로서 주로 이 교의학을 가르쳤는데요. 그 가르친 결과물이 개혁교의학으로 출간되었습니다. 네 권으로 출간되었죠. 근데 그와 함께 바빙크는 윤리학을 가르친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빙크는 학자들의 이 추정에 따르면은 어, 초기부터 윤리학을 가르친 것 같습니다. 다시 말해서 교수 생활을 시작하는 그 해부터 이 윤리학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. 근데 어, 그, 그 흔적들이 여러 곳에 남아있죠. 첫째로는 이 작은 이 노트인데요. 이 작은 노트에서 이 바빙크는 자신의 이 윤리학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죄에 대해서, 그리고 도덕적 피조물로서의 인간에 대해서, 그리고 선택, 그리고 신앙, 회개, 율법, 자유, 그 다음에 기독교 삶의 이타적인 성격에 대해서, 그리고 또 기독교인의 시민생활, 공동체 생활 이런 것에 대해서 가르친 그런 노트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출간된 바빙크의 개혁윤리학은 이 작은 노트에 기초하는 것이 아니고요. 바빙크가 쓴 천백 페이지 이 아주 그 두꺼운 그 원고에 기초한 작품입니다. 어, 안타깝게도 이 바빙크의 윤리학 작품은 많은 이 손상을 받았습니다. 다시 말해서 이 원고가 굉장히 많이 훼손됐다는 것이죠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원고는 어, 다 끝나는 것이 아니고 미완성 작품입니다. 이 바빙크가 기독교인의 가정생활에 대해서 다루는 그 지점에서 원고가 끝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런 어떤 그 불완전성을 좀 음, 보완할 수 있는 두 가지 장치가 있습니다.
어, 그 첫째는 여기 나온 것처럼 어, 판데어 페인이라는 학생의 이 노트 필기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노트 필기가 또 발견됐는데요. 그 다른 노트 필기는 정확하게 누가 했는지 알 수 없지만 여러 가지 필체라든지 또 정황상의 증거를 봤을 때에 이 린더보험이라는 학, 학생이 남긴 노트 필기인 것 같습니다. 어, 판데어 페인이 남긴 노트는 삼백이십칠 페이지짜리고요. 린더보험이 남긴 이 노트 필기는 사백육 페이지짜리입니다. 이 코넬리스 린더보험은 캄펜의 신약학 교수였던 린더보험의 아들이었습니다. 그는 어, 일평생 동안 목회자로 살았죠. 아무튼 이 두 원고를 기초로 보면요, 이 바빙크의 강의가 어땠는지를 우리는 잘 알 수가 있고요. 또 이 원고는 아주 그 바빙크의 말을 꼼꼼하게 받아 적은 것 같습니다. 저도 학교에서 보면 어떤 학생이 제 강의를 타이핑을 하는데 거의 그냥 토시 하나도 빠지지 않고 또 농담조차도 다 받아 적는 그런 학생을 보거든요. 이 당시에는 컴퓨터가 없던 그런 시대였는데 이 바빙크의 두 학생이 이 바빙크의 수업 시간에 강의를 그렇게 아주 자세히 받아 적었는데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더크 판 꾈른과 또 존 볼트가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정도로 이 서론을 마치고요. 그러면 이 바빙크의 개혁윤리학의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음 시간부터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